안녕하세요. 끝까지 보시면 실생활에 꼭 도움이 되는 eomppaTMI TV입니다. 여러분 요즘 은행 자주 가시나요? 월급을 넣거나 적금을 들고 카드 결제를 확인하고 대출이나 이체도 하러 가고 한 번쯤은 꼭 은행 창구를 이용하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팔월부터는 은행을 이용하는 우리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시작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은행에 예금이나 적금 등 돈을 맡기고 계신 분이라면 이번 변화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늘 하던 은행 업무가 뭐 그렇게 바뀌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금융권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키워드는 바로 디지털 화폐입니다. 한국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이 디지털 화폐는 현금도 카드도 없이 스마트폰 앱으로만 결제와 송금이 가능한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화폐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유월까지 프로젝트 한강이라는 이름으로 일 차 테스트가 실제로 진행됐습니다. 일곱 개 시중은행이 참여했고 무려 십만 명에 달하는 일반 시민들이 디지털 화폐를 직접 사용해 봤습니다. 참가자들은 은행 앱에 전자지갑을 만들고 예금 금액을 디지털 예금 토큰으로 바꿔서 편의점, 마트, 카페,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실제 물건을 구매해 보았습니다. 결제는 큐알코드로 진행했고 송금 기능과 정부 바우처 지급 기능도 포함됐습니다. 이 일 차 실험이 끝난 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송금 가맹점을 늘리고 인증 과정을 더 간단하게 만드는 등의 이 차 실험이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이 차 실험은 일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왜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원화, 달러, 금 등 실물 자산과 십일로 연동되어 가격이 안정된 디지털 자산인데요. 정부와 국회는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적 규율 체계를 만들기 위해 디지털 자산 혁신법 등을 논의 중입니다. 여기에는 발행 요건, 상환 정책, 준비자산 보유 기준 등 다양한 조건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구분되고 공존할지 아직 제도적으로 명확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일 차 실험에만 은행들이 은행당 삼십억 육십억 원, 총 삼백억 원 넘는 비용을 투입했는데 상용화 계획이 불확실하다는 이유로 은행권에서는 강한 부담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한국은행은 당분간 상황을 지켜보겠다며 이 차 테스트를 보류하게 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디지털 금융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우리 주변의 오프라인 은행 지점들에도 큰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 몇 년 사이 은행 지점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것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천십구 년 말 전국 은행 점포수는 약 육천팔백 곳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오천오백 곳으로 줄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는 오천삼백 곳 이하로 감소했습니다. 오십육 년 사이에 무려 천오백 개 넘는 지점이 문을 닫은 셈이죠. 특히 읍면 단위나 농어촌 지역, 노년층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그 영향이 큽니다. 고령층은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앱 사용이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까운 은행이 사라지면 금융 업무 자체를 포기하게 되는 일도 생깁니다. 은행 지점 폐쇄로 불편을 겪는 분들을 위해 정부가 준비 중인 제도가 바로 은행 대리업입니다. 이 제도는 우체국이나 편의점 같은 가까운 생활시설에서도 은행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예금, 대출, 송금, 상담 같은 업무를 은행이 아닌 장소에서 대신해 주는 건데요. 고령자, 디지털 취약계층, 농어촌 주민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제도입니다. 당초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시행이 목표였지만 역할 분담과 소비자 보호 대책 등을 두고 논의가 길어지면서 연내 시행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행만 된다면 가까운 우체국이나 편의점에서도 은행 업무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가 매우 큰 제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팔월부터 은행 창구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서비스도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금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하나은행이 국내 은행 최초로 도입하는 제도인데요. 집에 보관 중인 실물금을 은행에 가져가면 감정을 통해 합리적인 시세로 바로 현금으로 바꿔주는 서비스입니다. 그동안은 금을 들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집에 보관만 하던 분들도 많았죠. 이제는 은행에서 안전하게 감정을 받고 모바일로 결과를 확인한 뒤 처분 여부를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은행은 한국금거래소와 연계해 정확하고 공정한 감정을 진행하며 이를 통해 고객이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금을 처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오랫동안 방치했던 금을 현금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이처럼 팔월부터는 디지털 화폐 실험 중단, 은행 창구의 변화, 대리업 제도, 금 현금화 서비스 등 금융 환경에 큰 변화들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과 밀접한 은행 관련 이슈들인 만큼 시니어 분들도 미리미리 정보를 알고 계시면 대응하시기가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항상 실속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